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제가 마우스를 하나 가져왔거든요. 어떤 마우스냐면은 바로 이 마우스예요. 이 마우스인데 조금 징그럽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어, 조금 징그럽게 생겼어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환공포증이다 라고, 아, 나 환공포증인데 라고 할 수 있는데, 환공포증은 뭐 잘못된 거라고 하네요, 여러분들. 이거 보고 공포가 아니라 그냥 징그럽다 라는 느낌만 받는다고 합니다. 어, 바퀴벌레 보듯이. 자, 아무튼 이거 같이 생겼는데 이게 되게 가볍습니다. 이게 내가 십구만 원인가? 십칠만 원에 샀거든요. 되게 가벼워요, 진짜. 그래서 제가 이거를 무게를 제가 재기 위해서 따라다 이걸 한번 제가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일단은 줄 무게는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자, 자, 과학적. 이 김재원 유튜브는 과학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과학적인 실험, 김재원 유튜브. 자, 일단은 첫 번째는 제 원래 마우스 지 구공삼이랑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청난 차이죠? 자, 이 지 구공삼 말고 다른 거, 이 손톱깎이. 어, 뭐야? 이 손톱깎이, 이 손톱깎이를 한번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라? 손톱깎이가 더 무겁네? 아니, 손, 손톱깎이가 더 가볍네? 자, 그러면 손톱깎이랑 립밤 합쳐서, 어, 이러면 이제 이 마우스가 더 가볍다. 자, 어느 가정에서나 흔하게 볼 수 있는 비타민, 비타민. 어라? 마우스가 졌네? 무거운 거 가져와야겠다. 자, 아이패드, 가위, 어느 가정에서나 흔하게 볼 수 있는 총, 오이씨, 리퍼 유에스비, 그리고 진짜 가벼운 마우스. 이거 엄청 작아요, 마우스가. 마우스 크기 차이 나죠, 여러분들? 마우스 크기 차이. 이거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그램도 안 되는 사십칠 그램의 매우 가벼운 무게. 최초 최초라고 해서 세상에서 가장 가벼운 마우스인 줄 알았는데, 어, 사십칠 그램의 마우스. 어, 근데 여러분들 다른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무엇이냐? 세계 최초 사십칠 그램 게이밍 마우스가 중요한 것이죠. 저거는 게이밍 마우스가 아니잖아요. 저거는 저거 저거 막 이거 휙휙 마우스가 돌아가지도 않아요. 하지만 이거는 게이밍 마우스라는 점. 이렇게 가벼운데 게이밍 마우스라고 정말 대단해. 네, 일단은 급하게 어, 컨텐츠를 바꿨지만은 오늘 한번 이 세계 최초 사십칠 그램 매우 가벼운 마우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들 제 농담이 아니라 이거 진짜 가벼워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게렌이 개념 같아요. 없어요. 무게가 진짜 가-, 진짜 가볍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막 보기에 저기 저거랑 비교해서 그렇지 진짜 게이밍 마우스 치고는 엄청 가벼운 겁니다, 진짜. 아, 근데 너무 가벼워서 문제인데 이거는? 너무 가벼운데 진짜로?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즐거운
어, 엄청 가벼워. 오히려 가벼워서 문제 아니야? 이 마우스는 내가 마우스를 돌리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 이건 내가 마우스를 돌리고 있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여러분들 립밥 있죠? 립밥으로 오버워치 하는 느낌이야. 립밥 돌리는 느낌이야. 그냥 아무 느낌 없어. 되게 아무 느낌 없어. 어, 진짜 아무 느낌 없어요. 진짜 너무 가벼워. 아, 나름 그래도 게이밍이라고 에임이 나쁘진 않네. 어, 근데 게이밍이라서 그런지 완전 다르다. 비싼 거라서 좀 다르긴 하다. 나쁘지 않은데 근데? 마우스가 조금 징그럽게 생긴 거 빼고는 괜찮은데? 근데 보다 보면은 그렇게 막 징그럽진 않아. 처음엔 좀 징그러웠는데 지금 막 그렇게 징그럽진 않아요. 내가 지금까지 썼던 게이밍 마우스 중에선 제일 가벼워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한 마우스의 느낌이야. 좋은 건 모르겠어 사실. 약간 돌리는 맛이 없어. 돌리는 맛이 없긴 해. 너무 가벼워서. 근데 좋은 점이 있긴 있을 거예요. 글쎄다. 이게 장점을 아직 모르겠네. 손목이 덜 피곤하다고요? 근데 우리 일반인들이 그렇게 막 프로게이머처럼 손목이 아플 만큼 게임을 하진 않잖아요. 그렇지 않나? 나는, 나는 지금까지 방송 사 년 하면서 손목이 아팠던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좀 감도가 내가 잘 안 맞는 것 같다 이거. 한번 다시 내 마우스로. 다시 원래 내 마우스로. 어, 엄청 무거워. 우와! 어, 엄청 무거워졌어 마우스 갑자기. 약간 그 느낌이야. 여러분들 런닝머신 하다가 런닝머신으로 한, 한 사십 분 동안 걷다가 내려오면은 그 처음 딱 내려왔을 때 느낌 요명 요명 하잖아요. 혹은 트램펄린 방방이 타다가 한 방방이 이십 분 타다가 내려오면은 또 느낌 이상하듯이 그런 느낌이야. 일단은 뭐 이거는 내 평, 어 일단은 뭐 잘 차이가 엄청 나긴 합니다. 차이는 엄청 나 있다. 확실하게 차이다. 근데 가격은 이게 십만 원. 번짝번짝 빛나고 어, 무선 마우스 되고 그립감 좋고 프로게이머들이 자주 쓰는 이 지 구백삼 십만 원. 이 가벼운 마우스. 일단 그립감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일반 기본 일반 마우스 같아. 일반 게이밍 마우스. 그런데 파라를 빡치게 할 수 있음. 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가벼움. 근데 그립감은 일반 그냥 하이마트 가서 사는 일반 게이밍 마우스랑 다를 거 없음. 무선 안됨. 근데 십구만 원.
아, 이 마우스 안 좋아. 지금 내가 졌죠? 서효정 졌죠? 이거 마우스 탓이, 여러분들 장비 탓 보여드리겠습니다. 장비 탓. 지금 내가 졌는데 이 마우스로 하면 내가 잘할 수 있어. 일단 이거 루시우 궁 받았으니까 무효. 아, 이거 이거 솔직히 내가 이긴 건데 인정? 이거 내가 이긴 건데 파라 때문에. 아, 이거 내가 여기서 왼쪽 클릭 따다다다 했으면 잡은 건데. 노인정이라고? 다시 보여줄게. 아, 이거 맥크리한테 죽었다. 아, 이길 수 있었던 건데. <laughs> 와우, 봐봐. 이 마우스 문제가 있다니까. 와, 봐봐. 여기서 근데 이 마우스를 바꾸면은 승리. 역시 십구만 원짜리 가벼운 마우스 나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었어. 아, 왜 내가 파츠가 아니라고? 개 어이없는 부분. 역시 마우스는 난 이렇게 그립감이 있어야 좋아. 이게 호불호가 갈리긴 하는데 나는 마우스면 마우스만 다 마우스답게 약간 좀 가, 무게가 있어야 되는 생각하거든요. 좀 이게 딱 돌리는 맛이 있어야 돼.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마우스로 한번 해볼게요. 이 마우스로는 제가 잘하는 모습 보여줬죠, 여러분들. 지금 김재원이 이 마우스로 못해도 그건 김재원의 실력 문제가 아니라 마우스 핑계를 댈 수 있다마는 방금 이 하이라이트로 모든 게 판정이 된 거예요. 자, 그럼 이 십구만 원짜리 가벼운 마우스를 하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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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두리 차두리 아, 하겠습니다. 야, 태권도! 얍, 얍, 잉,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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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laughs> 자연스러운 김재원의 개인기. 자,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아! 아, 이거 나 이거 나 진짜 제대로 하고 있거든, 여러분들. 이게 만약에 내가 그대로 잘하면은 그대로 잘해도 유튜브고 유튜브 각이고 못해도 유튜브 각이기 때문에 진짜 빡겜하고 있는데 저걸 못 잡았네. 아, 나 좀 이게 좀 애매하다, 마우스가. 어! 한번 맥크리 해보자. 맥크리 한번 해볼게. 위도우는 내가 안 된다, 잘. 음, 일단은 뭐 평범합니다. 오! 맥크리는 좀 잘 되는 것 같다, 이거? 맥크리는? 가볍다 보니까 맥크리는 또 잘 되는 것 같다, 이거? 오케이. Oh my god! 나 살려줘, 메르시! 나 살리면 김수빈 번호! 아까비? 약간 가벼우니까 실수는 안 나는 것 같아, 실수는 오히려. 아니, 뭐 그런 거, 근데 그런 것까지 따질 무게는 아닌데, 얘는 뭐야? 잡아주고.
뭐야? 어라? 제나타가 역시 세계관 최강인가?
나 불붙었어. 꼼짝 말라. 이제 알아먹겠나?
와, 잘됐다 이거. 한번 여기서 마우스를 교체해볼게요. 이게 마우스가 좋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그냥 내가 그냥 메, 마이 맥크리를 잘하는 건지. 오, 근데 엄청 무거워졌어. 다시 마우스 바꾸니까 엄청 무거워졌어.
저격수. 깜짝.
아야, 아 이건 내가 무리해서 들어갔고요. 아 근데 아까 그 마우스가 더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약간 이게 아무래도 마우스 차이가 되게 심하긴 해요. 저는 저는 되게 마우스에 따라서 실력이 다르긴 합니다. 마우스만. 키보드나 이런 거 모니터 같은 건 신경 안 쓰는데 마우스만. 일단 다시 한번 뒤돌아봐서 위도우나 이런 애들 자르고.
내 손에 불 붙었다.
어, 뭐지? 아까 내가 나였으면 저거 잡았을 텐데. 아니 왜 하필이면은 저게 가려져가지고 쏘지를 못했어. 어, 진짠가? 뭐지? 어, 진짠가? 어, 쟤 왜 갑자기 잘 안 써지지? 약간 묵직한 거랑 가벼운 거의 차이인가? 그 중에 둔피 세 대 때리니까 풀피 됐어. 얼마나 강력한 거야. 오케이. 아, 왜 꼈어? 나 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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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laughs> 어이씨. 어, 근데 이금이다, 나. 되게 빡게. 아, 쉣! 마우스를 바꿔도 결과는 둠피스트인가? 어, 나 이겼네요. 어, 확실하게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저의 그냥 개인적인 그냥 혼자만의 착각일 수도 있어요. 착각, 착각의 가능성이 큰데 이걸로 맥크리 할 때는 되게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뭔가 잘 안 맞는 느낌. 그 다음에 이걸로 해보자. 아, 실수는 이 마우스가 더 많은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 어떤 차이인지 모르겠네 이게. 근데 확실히 느낌은 달라요. 모든 마우스가 느낌이 다르듯이 아까 내가 맥크리 못한 것도 이걸로 적응됐다가 이걸로 바꿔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 마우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이거는 근데 진짜 써도 될 것 같아. 어, 써도 될 것 같아. 어떤 느낌이냐면은 내가 이 마우스를 쓰다가 오늘 갑자기 뭔가 좀 잘 안 맞는다 싶으면은 이걸로 바꿔도 될 정도로 뭔가 느낌이 다른데 둘 다 좋긴 해요. 일단 가격은 보세요. 이게 십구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십구만 원. 가격은 보세요. 십구만 원이에요 일단은. 그렇기 때문에 뭐 이 마우스는 종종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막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거나 그러진 않겠습니다. 그냥 이런 마우스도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지금까지 김지현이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야, 나 십구만 원이면은 국밥이 몇 개야, 국밥이 몇 개.